우리 유튜브 댓글에 신촌 닭백숙 <laughs> 리뷰해달라고.
뭐가 원조인데요?
이거 아니야? 이거라고 해야지.
뭐가 원조인지 나도 모르겠네.
간판엔 여기 원조 적혀있죠. <laughs>
왜 안경 벗어?
그죠?
너.
아니 원래 밥 먹을 때는 벗어.
아니 근데 먹을 때는 벗어.
원래 밥 먹을 때는 벗어.
이거 요즘 일부러 벗는 줄 알고.
아, 나 이제 그거 신경 쓰이네 이제.
셀럽의 삶인가 이게.
그러게. 이러고 온 거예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뭐 먹으러 왔는지.
<laughs>
<laughs>
아, 저희는 오늘 그 양항에
양항, 야항 아니고 양항.
입암면 양항에 있는 닭불고기랑 닭백숙을 먹으러 왔습니다.
닭불고기. 백숙.
백숙 시켰어요?
일단 <laughs> 시켰어?
시켰죠.
어, 시켰어.
아니, 어차피 같이 나오잖아.
응.
닭볼백숙으로 시켰습니다.
아, 닭불백숙.
닭불백숙. 1인에 15,000원? 2인분부터 되나?
맞아요.
아, 2인분부터.
단체 손님 같은 경우에는 버스로 이제 모셔 오시더라고요. 저 앞에 있습니다. 노란색 버스.
요거네.
여기 근데 좀 오래됐죠?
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.
한 몇십 년 됐을 거예요.
로컬 말해보세요. 언제부터 있었어요?
내 어릴 때부터 있었어.
국민학교 때부터 있었어요.
진짜요?
에? 그럼 60년이 넘었네?
그때
아, 그리고 여기 요 분 새로 오신 분은 자기소개 잠깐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.
자기소개요?
네.
기획실? 예산팀? 김진현입니다.
아, 본인이 어디인지 잘 몰라요?
아, 네?
<laughs> 물음표죠.
아,
그냥 같이 밥 먹을 친구가 없다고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.
맞아요.
여기가 3인분이에요, 주사님.
그래요.
말이 길다니까.
남의
아니, 경쟁 상대가 없다고 마음 놓고 있잖아.
그럼 팔이 기니까 저거만 드세요. 저 팔이 짧아서 이거 먹을 테니까.
기주의 있고 없고를 떠나고 거의 뭐 소리 대망이네 너.
맞아요.
응?
원래 그랬잖아요.
막 찍기네.
우리 그거 1시간 찍으면은 주교가 57분 덜어내요.
진짜요? 맛있다.
네. 닭백숙. 어, 다리 있네.
자, 내가 들어줄게.
맞아요. 거의 다리를 넣어 주시지 않나요, 원래?
다리.
어, 맞아요.
큰 다리.
다리를 봐.
이야,
어,
오.
실하네.
어,
아, 이렇게 하면 또 바뀌지 않는 건 아닌가?
바뀌어.
젓가락 잠깐 담갔는데 맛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어, 주사님 무슨 김치예요?
김영김 씨요.
어?
왜요? 혹시 추사님도?
아니, 저 안 김치.
근데 김영김씨 처음 들어보는데?
우리 할머니 김영김 씨인데. 그 할머니라고 불러도 돼요?
음. 할머니.
<laughs> 이게 녹두 들어간 거죠.
맞아요.
닭고기가 되게 야들야들해요 이게.
얀냐살인가요? 벅벅살 아니고.
약간 간도 맞지 않아요?
음, 맞아.
맞아.
그러고 보니까 소금을 안 주네.
빨았는데.
<laughs> 간이
그러니까 간이
여기 있잖아,
말려서 그래.
아예 돼 있네.
여기.
아, 형이 안 준 거구나.
아 근데 아까 사장님이
야, 저기도 있어.
아, 맞네. <laughs>
먹어보고 소금 넣으라 하셨어요.
음,
아.
근데 지금 간이 딱 괜찮다.
음.
맛있다.
우리 5명 중에 사장님 말 들은 사람은 시영조사님밖에 없네요.
그러니까 처음 듣는 아까 말씀하셨나?
<laughs> 나도.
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. 불효자는 웁니다. 언젠가 울게 될 겁니다.
니 요즘 많이 울더라. <laughs>
<laughs> 나 아침에 일어나면 베개 이시 촉촉해.
어때?
베개 촉촉해?
촉촉해? 이거 봤나?
뭐?
촉촉해.
충격이었는데.
진짜.
어. <laughs> 근데 진짜 뽀뽀했어요. 약간 궁금해.
원래는 리허설 할 때는 탈을 벗고 했거든.
진짜 깜짝 놀랐어.
나 진짜, 진짜 그때 갑갑했어서.
아니 보고 있는데 둘 다 땀을 뻘뻘 흘리면서. 녹두만 들어간 게 아니고 다른 야채들도 더 들어가고 영양 만점이네.
응. 야채랑 맞아.
초아주 먹방이야, 초아주.
초아주 먹고 폰 앞에서 먹지 뭐.
먹고 1년 휴식 써야 된다고.
<laughs> 바로 산지 직송해가지고. 막.
억지로 먹는다고?
응.
그 웃으면서 그래 먹어?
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거야.
할 말이 없네.
양 많다.
응.
응.
배불러.
야, 한 그릇 다 먹었는데 집에.
아니, 다 먹었는데.
말없이 혼자 계속 먹고 있었는데
아, 이거 맛있어서.
목소리를 못 들었어 오늘.
아니 본인이 주인공인데 주인공이 말 안 하고 먹기만 하니까 내가 계속 하게 되잖아.
그러니까
그래서 나 아직 반도 못 먹었어.
먹방인데 말을 안 해.
어?
근데 원래 먹방이 말을 좀 하는가?
약간 코 박고 먹던데요. 이러고.
응.
그래, 맛있어요.
아, 코에 묻었다.
일단은 전체적으로 맛있었어요. 야들야들하고 간도 괜찮았고.
전반적으로 얀냐살을 쓰는 식당이네요. 네, 잘
잘
잘
먹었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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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
종이컵 별자리네.
별 보러 오세요.
꼭이요.
온통 홍보시드.